안녕하십니까. 유유자적 전원생활TV입니다. 오늘은 슈퍼 도라지 심는 날입니다. 1000개인데 이것을 그냥 직파하지 않고 모래와 섞어서 뿌려주게 됩니다. 그래서 밭에서 1년 동안 종근으로 키워서 내년에 1년근을 다시 이식해서 5, 6년 동안 아주 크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슈퍼 도라지 1000개가 이렇게 작습니다. 이 모래와 섞어서 밭에다 뿌려주면 됩니다. 자, 한번 섞어서, 자, 이제서 이렇게 해서 이제 밭으로 파종하러 가야 되겠죠. 어딘가에는 있겠죠. 슈퍼 도라지 씨앗 1000개가 이 속에 숨어 있습니다. 과연 얼마나 이 미세한 이 작은 씨앗에서 얼마나 큰 뿌리로 성장할까, 몇 년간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슈퍼 도라지 양이 적어 다시 시장에 사러 갔습니다. 간 김에 잔대도 보여 같이 사왔습니다. 두 종목은 초롱꽃구화로,
슈퍼도라지는 도라지 속, 잔대는 잔대 속이죠. 그러니까 아버지 때에서 갈라진 인척 관계로 보면 되겠습니다. 친척 관계죠. 그래서 이 두 식물 모두 그 해수, 천식, 기침에 약효가 있어 약용으로 많이 재배되고 있습니다. 저도 밭에 심어서 이 커가는 과정을 관찰하려고 슈퍼 도라지 씨앗과 잔대 씨앗을 사왔습니다. 잔대도 1000개입니다. 예, 천립 다 1000개를 립이라고 하죠. 예, 씨앗을 하나 둘 세는 것을 립이라고 해서 천립, 즉 1000개죠. 잔대도 1000개. 이것도 한번 심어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모래도 구할 데가 없어서 잔대는 그 미호천 가서 성주 갔다 오다가 모래를 좀 파왔습니다. 그래서 잔대도 모래와 섞어서 씨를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하나 더 사온 1000개의 슈퍼도라지 씨앗입니다. 모래와 섞어 주겠습니다. 섞어주고 아까 1000개 들어있는 거하고 지금 2000개 들어있습니다. 여기다 물을 좀 섞어서 밭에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잔대 씨앗 1000개도 모래와 섞어서 밭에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잔대 씨앗이 엄청 작습니다.
슈퍼 도라지보다 더 작습니다. 흙을 덮을 필요도 없네. 잔대 씨앗을 바두 위에 그냥 뿌리고 왕겨나 짚을 깔아줘야 되는데 요새 시골에 방앗간이 없으니까 그 왕겨나 볏짚도 없습니다. 볏짚은 전부 소 키우는 먹이 사료용으로 전부 나가고, 왕겨는 방앗간이 없으니까 구할 데가 없습니다. 방앗간은 다 사라지고 농협 단위로 큰 지역에서 면 단위에서 한 군데에서 방아를 찍고, 그리고 가정에도 벼를 갖고 있다가 필요할 때마다 도정을 해서 쌀로 해서 밥을 해 먹으니까 맛이 좋다고 하죠. 그래서 왕겨 구하기도 힘들고 볏짚 구하기도 힘듭니다. 우리는 또 농사를 안 지니까, 벼농사를 안 지니까 더 구하기가 힘듭니다. 아니면 그늘막이라도 씌워줘야 하는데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똥쑥은 이렇게 씨앗을 산 쪽으로 묻어줘서 야생에서 경쟁에서 이겨서 많이 크면 좋죠. 그래서 작년에 길가에서 가져온 개똥쑥을 이렇게 산에 지금 심어주고 있습니다. 산 쪽으로 두더지가 굴을 많이 파놨습니다. 이쪽에 개똥쑥을 심어 놓으면은 개똥쑥은 써서 먹지 않겠죠, 설마. 엄청 쓴데 한번 먹어봐라. 아, 이곳은 옥수수 심을 자리인데 지금 풀은 쑥쑥 뽑히죠? 뿌리는 엄청 크죠? 이거 그냥 두면은 4월 5월달 가면은 엄청 뿌리가 크고 뽑기도 힘들죠. 지금은 뭐 쑥쑥 뽑히는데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뽑히냐 이거죠. 슈퍼도라지 2000개 이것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두에다가 흙을 덮지 않고 그냥 뿌리면 됩니다. 뿌리고 짚이나 왕겨를 뿌려두면 됩니다. 그리고 3일 후에 제초제를 뿌리면 됩니다.
쇠뜨기가 아주 뿌리를 깊이 내리고 있습니다. 빨리 뽑아줘야죠.
슈퍼도라지 씨앗을 모래에 섞어서 한 6m 뿌렸는데 표시도 안 나죠? 이제
곧바로 잔대씨 1000개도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잔대씨 1000개와 슈퍼도라지 2000개를 뿌렸는데 표시도 안 나죠. 한 3, 4주 후 잎이 나와야 얼마나 심어졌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때 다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도라지 뿌린 후 이틀 후 가봤더니 이제 좀 표시가 나죠.
집을 구해놨더니 집은 거의 없습니다. 집은 어디다 쓰느냐, 소 먹이로 사용되고 또는 인삼밭에 사용되기 때문에 거의 없습니다. 아랫동네 큰 정미소가 있습니다. 면에서 제일 큰 정미소로 그곳에 가서 왕겨 좀 산다고 했더니 그곳에서는 방아 찌면 가져가는 회사가 있어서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다음 옆 동네는 정미소가 없고, 그래서 다음 세 번째 마을에 갔더니 다행히 옛날 방앗간이 그대로 있었습니다. 예, 국민학교 동창들도 많은데 김씨, 임씨가 많은 동네죠. 강릉 김씨와 평택 김씨가 많은 동네 갔더니 그냥 가져가라 해서 이렇게 두 자로 얻어왔습니다. 3, 4일 후에 제초제를 뿌려주면 되겠죠. 이쪽은 잔대씨 1000개를 뿌린 곳입니다. 그리고 왕겨를 이렇게 덮어줬죠.
오른쪽 길다란 쪽은 슈퍼도라지 2000개를 뿌린 곳입니다.
이제 3, 4일 후에 제초제를 뿌려주면 됩니다. 옛날 향기가 납니다. 우리 국민학교 때는 왕겨로 불도 떼고, 그리고 이걸로 베개 속에다가 왕겨를 넣고 베개로 사용하기도 하고, 왕겨가 불이 잘 안 붙습니다. 그래서 풍구로 돌려주다가 갑자기 불이 확 납니다. 불덩이가 확 제 얼굴을 향해서 날라들었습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고 눈썹 다 타고 그 흉터는 생기지 않았지만 동네에서 바로 아줌마들이 달려와서 그 소주로 얼굴을 닦아주고 그 연고를 바르고 해서 지금 다행히 그 얼굴에는 흉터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렇게 옛날에는 친숙했던 왕겨도 지금은 이렇게 구하기가 힘듭니다. 하여튼 슈퍼 도라지를 뿌리고 왕겨를 이렇게 덮어 씌웠으며 잔대도 이렇게 왕겨로 덮어줬습니다. 이제 3, 4일 후에 제초제를 뿌리고, 그리고 22일 지나서 잎이 올라오면은 그때 섞어주면 되겠죠. 자, 이제 10리터짜리 분무기입니다. 시장에서 35,000원 주고 사왔습니다.
제초제 용기 겉면에는 해당 품종과 적당한 양이 표기되어 있죠. 해당 품종이 없으면은 농약 살 때 물어봐서 확인하면 됩니다. 그리고 제초제와 물을 잘 섞어서 메고 가서 밭에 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뚜껑 닫고 밭으로 갑니다. 자, 이제 치고 갑니다.
밭에 도착해서 이제 제초제를 살포하게 됩니다. 자, 슈퍼 도라지 심은 곳에 제초제를 뿌려줍니다. 자, 이제 좌측에 분무하는 레버가 있죠. 그 레버를 앞뒤로 움직여 가면서 분무를 실시합니다. 아울러 비닐을 씌우지 않은 고랑과 길가 풀도 제초제로 다 때려잡습니다. 아무리 텃밭이라도 제초제 10리터로는 턱도 없습니다. 그래서 제초제를 다시 한 통 타고 있습니다.
아, 잘 저었습니다. 이제 어깨에 메고 제초제를 뿌리러 가겠습니다.
한번 보세요. 비닐 안 씌운 곳에는 풀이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작년에 옥수수를 심었던 탓에 옥수수도 올라오죠. 사료용으로 옥수수를 심었던 밭이라 그렇습니다.
오늘 제초제를 때렸는데 어떻게 되려나 며칠 후에 보면 알겠죠. 풀과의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엄청나게 올라옵니다. 제초제로 풀과 싸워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또 고라니까지 와서 비닐을 몇 군데 빵꾸 내갖고 그거 땜빵 하냐고 또 오늘 아이고 힘들었습니다. 고라니 이거 망을 칠 수도 없고 이거 참 문제입니다.
이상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